안녕 친구들. 어, 다시 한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조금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고 옷 따뜻하게 잘 입고 어, 또 주일에 건강히 음, 아프지 않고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큐티 프렌즈 말씀 나눠볼 텐데 어, 이야기했지만 꼭 큐티 프렌즈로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모습이 여러분에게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예를 들었었죠. 제가 여러분 중에 어떤 친구에게 어, 누구누구야 사랑해 이렇게 말하면 어, 좋아하는 반응이든지 싫어하는 반응이든지 당황하는 반응이든지 어떤 반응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런 반응이 하나님의 말씀에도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목소리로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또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할지, 실천할지, 무엇보다 이 말씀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어, 생각해보고 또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어, 큐티 프렌즈 맥체인도 너무 좋지만 지금 어, 특별히 더 훈련이 필요한 친구들은 큐티 프렌즈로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큐티 프렌즈 영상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어요. 네, 백체인 하는 친구들도 너무 귀해요. 어떤 방법이든지 괜찮아요. 정말 말한 것처럼. 그래서 음, 큐티 프렌즈 시월 이십일, 이십일 말씀 여러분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네, 기도하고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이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정말 내 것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잘 듣고 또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만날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마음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오늘 시월 이십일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그 앞에 일 절부터 오 절까지도 읽어보면 좋겠지만 어, 어제 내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예레미야가 어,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는 예언을 해서 옥에 갇히게 되고 지금은 어, 감옥들, 감옥들에 있는 구덩이에 갇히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때 에벤멜렉이라는 사람이, 에벤멜렉이라는 사람이 어, 했던 어떤 용기, 그 사람이 보여줬던 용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다루고 있어요. 믿음에서 나오는 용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어, 말씀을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은찬이 왔어. 은찬이 왔어요. 은찬이. 은찬이 안녕?
안녕하세요.
큐티 같이 할래?
큐티 갖고 오라고 했어요?
어? 어, 모르겠네. 아니, 지금 내일 영상을 찍고 있는데 <laughs> 은찬이가 어, 은찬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 앉아주세요. 오, 은찬이 빨리 왔네. 자, <laughs> 은찬이가 와서 잠깐 멈췄는데, 자, 어,
실시간 영상 찍어요? 아니면 그냥 영상이에요?
어, 실시간은 아니고, 실시간은 아니고, 우리 잘생긴 은찬이 봐주세요. <laughs> 은찬이. 은찬이가, 어, 지금 놀러 왔어요. 자, 좀 이따가 만나기로 했는데.
빨리 왔나요?
자, 그래서, 어, 어디까지 나눴었죠? 어, 우리 에벤멜렉이라는 사람, 믿음에서 나오는 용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어, 무슨 일을 했냐면 왕의 내시, 어, 왕궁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던 이 에벤멜렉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는데 어, 어려움에 처한 예레미야를 담대함으로 도와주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개역개정과 쉬운 성경으로 나누어서 읽으면 좋겠는데 어, 다 괜찮아요. 어떤 방법으로든 여러분이 말씀을 이해하는 어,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겠죠. 어, 개역개정으로 읽어도 좋고 쉬운 성경으로 읽어도 좋고 가능하면 둘 다 한 번 이상은 읽어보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려운 단어는 아래쪽에 나와 있고 어, 네, 특별히 어려운 것은 없고 좀 눈여겨보면 좋겠다 싶은 건 에벤멜렉이라는 이 이름, 어, 아래 보면 에벤멜렉이라는 이 사람이 왕의 종, 왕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여기에 써있죠. 근데 왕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지만 이 왕이 시드기야 왕만 말하는 걸까? 왕의 종이라는 이름이 어, 왕의 종이지만 하나님도 우리의 왕이시잖아요. 이 이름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벤멜렉이 어, 왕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충성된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예레미야에게 저 사람들이 이렇게 가두고 구덩이에 던져놨는데 이거 옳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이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왕이 어, 어떤 마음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레미야가 죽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어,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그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끌어내 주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런 용기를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관찰 퀴즈를 볼 텐데 어, 일 번 시드기야 왕의 신하들은 예레미야를 어떤 구덩이에 집어넣었나요? 위 그림의 왼쪽에 알맞은 스티커를 골라서 붙여보세요. 이렇게 써있죠. 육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어, 이거죠. 이거.
펜이 잘 안 나오네요. 뒤쪽에 스티커가 있어요, 여러분. 어, 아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 세 가지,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맞을까요? 어떤 게 맞을까요? 어, 음, 물이 있고 진흙이 있고 그리고 불구덩이가 있는 것 같아요. 불구덩이. <laughs> 세 개, 세 개 중에 여기 어울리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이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고 어, 한번 여러분이 잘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이 번 에벳멜렉은 시드기야 왕에게 찾아가 무슨 말을 했나요? 어, 위 그림의 말풍선 속 빈칸을 채워보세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은 여기 나와 있죠. 어, 여기까지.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으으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으으으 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여러분이 어, 빈칸을 잘 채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말씀. 용기 있는 에벳멜렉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생각 퀴즈로 넘어가 볼게요. 생각 퀴즈. 시드기야 왕의 신하들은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진흙만 있는 구덩이 속에 가두었는데 왕궁 내시였던 구스인 에벳멜렉은 예레미야를 살리기 위해서 용기를 냈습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화가 날 수도 있었어요. 왕이 허락해서 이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 나라의 안 좋은 이야기를 예언했던 예레미야를 미워하는 마음이 이 사람들에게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용기 있게 나아가서 왕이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우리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 건데 용기가 엄청나게 필요하죠. 근데 이 용기가 자기를 위험하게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 이 용기를 발휘해서 예레미야를 도와줬어요. 어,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여기 생각 퀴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느낌 퀴즈. 믿음으로 담대하게 예레미야를 도운 에벳멜렉을 보며 무슨 느낌이 드나요? 담대하다는 건 용기 있다는 뜻이에요. 용기 있다는 말이에요. 담대하다는 말은 용기가 있다라는 말인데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보다 사람, 어, 아니죠. 반대로 말해야 되죠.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구나. 이 사람이 하나님을 더 크고 더 높으신 분이고 또 더 위대한 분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사람이 우리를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어, 어, 쉽게 말하면 사람보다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시잖아요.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으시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사자굴에 던져져도 사자의 입을 막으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해서 사자굴에 던져도 어, 이 사자의 입을 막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어, 불구덩이에 던져 놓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려면 불에 하나도 타지 않게 도우실 수가 있죠. 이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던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이 이야기들 어, 기억이 나고, 또 그 용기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믿음에서 나온 용기잖아요. 이 용기를, 이 믿음을 우리가 삶으로 보여주었다는 이 사실에 되게 감동을 받게 됐어요.
결심 퀴즈가 있는데, 용기가 없어서 도와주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적고, 어, 그들을 어떻게 도와줄지 생각한 후 돕기로 결심해요. 어, 예전에 들었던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용기라는 건 용기 있는 사람이 용기를 발휘하는 게 아니에요. 용기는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용기를 내기로 결정했고 내가 용기를 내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이 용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용기 있는 사람은 용기를 선택하는 사람이지, 어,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고, 하나님이 그런 용기를 물론 주시지만 내가 그 용기를 하나님이 주셨을 때 꽉 잡을 수 있어야 그 용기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지난 주일에도 이야기했지만, 어, 이제 부모님들, 부모님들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셔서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또 한 번 더 찾아가서 부모님께, 어, 부탁을 드리고 여쭤보고 이렇게 좀 더 용기를 내서 다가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예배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 코로나보다 사실은 우리 영혼이 죽는 것이 더, 더 두려운 일인데, 음, 그렇죠. 이 마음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참 어떻게 위드 코로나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좀 쉬워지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친구들을 좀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 예수님 믿지 않는 친척 등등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용기를 가지고 한 번 더 이야기하고 한 번 더 나아가고 손을 내밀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퀴즈, 하나님을 믿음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담대히 용기 있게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말씀을 읽기만 하지 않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너무 원해요. 자, 우리 모든 친구들이 아, 삶으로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너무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눠볼게요. 네, 친구들 이렇게 여러분과 오늘 시월 이십일 말씀 같이 나눠봤습니다. 음, 이 말씀을 읽는 것만큼이나 적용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어, 이 말씀이 그냥 머리 안에서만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배웠다 하고 끝나지 말고 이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지 여러분의 집에서 또 학교에서 아니면 친구들이랑 있을 때 이렇게 아니면 교회에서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를 여러분이 잘 한번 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과 하나님만 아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제 눈에 보이는 거 말고 선생님들이 알 수 있는 거 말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인지 잘 하는 것처럼 꾸밀 수 있어요. 그러면 저를 속일 수 있겠죠. 선생님들도 속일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모습이 우리한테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모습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고 이번 한 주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너무 축복합니다. 네.
어려워도 힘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말씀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더 말해줘야 될지 정말 모르겠지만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어, 영상도 말이 길어지네요. <laughs> 영상이 길지 않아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더 볼 것 같은데. 네, 여러분 그래서 너무 사랑하고 너무 축복하고, 네, 우리 모두 말씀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너무 어, 바라고 또 기도합니다. 네, 정말 아까도 말했지만 감기 조심하고 몸 건강히 주일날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나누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요. 안녕.